안녕하세요. 영웅님을 사랑하는 구독자님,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영웅님이 이제 지금 활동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인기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모든 랭킹 차트에서 1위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영웅시대의 사랑과 응원을 많이 보내주셔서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임영웅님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209주로 연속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임영웅님이 3월 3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는데요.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3월 21일부터 3월 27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님은 37만 4,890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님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209주라는 연속 1위에 오르게 됐습니다. 와우, 정말 209주 동안 연속 1위를 한다는 게 아이돌로서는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아, 정말 우리 임영웅님 대단합니다. 그리고 2위가 이찬원인데요. 표를 여기 득표수를 보면 차이가 엄청납니다. 우리 임영웅님은 37만이고 이찬원 씨는 11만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 밑으로는 뭐 더 말할 것도 없고, 이 차트만 봐도 우리 임영웅님이 독보적으로 아주 압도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laughs> 와, 우리 임영웅님 너무너무 축하해요. 이번엔 기부 소식인데요. 영웅바라기 서포터즈가 파주지역 여성 장애인들에게 생필품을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웅바라기 서포터즈는 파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방문해서 여성 장애인 60가정에 생필품 60세트를 전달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기부는 임영웅님의 미스터트롯 진 당선 5주년과 3월 8일 여성의 날을 맞아 기획을 했다고 합니다. 후원품은 여성 위생용품과 식료품으로 구성된 450만원 상당의 물품을 구성했다고 하네요. 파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저소득 여성 장애인 60가정을 선정하고 영웅바라기 서포터즈의 후원품을 각 가정에 직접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와, 우리 그 영웅바라기 서포터즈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임영웅님 힘들 때 우리 영신님들이 많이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그러셨으면 우리 임영웅님이 좀 힘이 되지 않을까요? 우리 가수는 우리가 지켜야지요. 그렇죠? <laughs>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